안녕하세요. 클레오파트라입니다. 제가 이쁜 화분을 데리고 왔어요. 그래서 화분에 다육이 심기기 전 이렇게 한번 선보인답니다. 너무 이쁜 아이죠. 제가 여기 화분을 참 좋아해요. 그런데 화분까지 많이 시집 보내는 바람에 이 화분이 몇 개 없답니다. 아주 귀하게 귀하게 데리고 있을 아이. 요 발레분 종류가 참 많은데 요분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. 요렇게. 근데 처음으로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. 이렇게 둘러 이렇게 이뻐요. 꽃천지죠, 그죠? 요거는 이렇게 살짝 틀어져서 조금 싸게 제가 득템을 한 아이랍니다. 틀어지면 어때요, 그죠? 이쁜 아이들만 심기면 되지. 이제 좀 이따 심어줄 거예요. 이쁘죠? 요 뒷모습은 꼭 제 모습 같기도 하네요. 해봐 돌. 이 돌이 예쁜 장신구가 되기도 하죠. 이렇게 하나하나. 저도 이 공방에 가서 이 돌만 만들어서 조금 해볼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. 돌은 간단하니까. 그래서 나눔도 하고 하면 좋겠죠, 그죠? 제 화분에도 올리고. 희망사항입니다. 자, 이제 이쁜 아들 심으러 가요. 슝! 오늘 또 보람찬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